소리가 들려서 왔는데 초코가 아파더라고요. 차코가 민점이님 물스프를 해달라 해서 해드릴 거예요. 자, 또 따라오세요. 알았어! 차코 너무 귀엽죠? 오늘 제가 휴란 애가 있었는데 잃어버려가지고 이거를 넣어서 해줄 거예요. 섞어줄게요. 그 전에 내 물이 그대로예요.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올게요.
네, 은근 양 많아. 아, 그거야? 근데 은근 양이 진짜
맛은 그래도 주오렌지 맛이에요.
은근 양이 진짜 많아.
제가 사실 편집을 할 줄 몰라가지고 봐주세요. 알았죠? 아유, 차코가 밥을 먹고 싶다 하니까 자 먹으려 하는데 차코가 지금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아차, 차코가 먹나 싶었는데 안 먹네요. 제가 대신 다 먹을게요. 너무 맛있네요. 차코가 삐졌어요. 물거수건이라도 올려줄게요. 물수건을 올려줄게요. 물수건이 마침 바닥에 있더라고요. 타코야 괜찮니? 타코가 자고 싶대요. 그러면 안녕. 다음에는 방 꾸미기로 돌아올게요.